안녕하십니까. 심유 취미분재입니다. 이 은행나무를 씨앗을 심어서 한 7, 8년 정도 되는가 생각이 납니다. 자, 이것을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 가지 정리를 좀 하고 이 수형을 이렇게 좀 바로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잎이 요 밑으로 난 이런 것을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지에서 한 가지가 쭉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것을 철사를 좀 감아 가지고 조금 이렇게 낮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죽은 가지가 있는데요. 이것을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자르고 나니까 이 가지가 원래 이 몸통에서 바로 올라온 것처럼 깔끔합니다. 자, 이쯤에서 잘라 버리겠습니다. 너무 이렇게 많이 길어도 안 되니까. 자, 이것을 <clears throat> 잎이 있는 쪽을 등이 되게 항상 말씀드리듯이 그렇게 곡을 접어 주겠습니다.
자, 요 잎이 있는 쪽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그거를 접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이 끝이, 이 가지는 죽은 가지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 가지 끝까지 딱 잘라 버리겠습니다. 가지가 이렇게 많이 짧아졌습니다. 짧은 가지가 많아야 됩니다. 먼저 감았던 철사를 풀어내겠습니다. 이것을 이쪽에서 풀어가지고 이 가지에다 감았습니다. 자, 이 죽은 가지는 잘라버립니다. 여기도 죽은 가지가 있습니다.
자, 이 윗부분에 가지가 이렇게 쭉 길어 나왔습니다. 이것을 축소를 시키겠습니다. 자, 세 마디 좀 남겨놓고 잘라버립니다. 쭉 올라왔습니다. 이것도 키를 좀 두 마디 남기고 잘라버리겠습니다. 이걸 두 마디만 남기고 마저 자르겠습니다. 자, 여기 밑에서 난 이런 가지는 좀, 자, 밑에서 났지요. 이런 것은 아예 정리를 시킵니다. 자, 여러분, <clears throat> 이 은행나무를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굵어졌는데 씨앗을 심어서 요 나무보다 더 어릴 때 뼈저시 올라온 것이 이렇게 굵어졌습니다. 자, 이것을 해마다 해마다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올 것입니다. 이 가지를 짧게 이렇게 길게 나온 것을 짧게 짧게 만들고 잎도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적은 잎으로 만들어 주는 것이 분재인 것 같습니다.
여기까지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은행나무의 씨앗을 채취하여 이렇게 키워서 예쁘게 만들어 보도록 해 보십시오. 채취할 때는 그 나무에 잎이 어떻게 생겼는가 파악을 하고 잎이 적고 예쁘게 생긴 그러한 나무 밑에서 열매를 채취를 하여 심는 것이 좋은 예쁜 나무가 나올 것입니다. 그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보도록 해 보십시오. 오늘도 잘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.